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수정약의 방법과 맞았던 게 아니고요. 안 맞았던 게 아니고요. 그거는 우울증이 그러니까 바쁘게 살아라, 운동해라, 책 읽어봐라 라는 것은 다른 걸로 우울증을 덮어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울증을 잊어라. 그러니까 잊어라. 아니면 잊은 듯. 그러니까 속여라. 일종의 속여라예요. 그러니까 다른 걸 하다 보면 뭐 잊혀진다 뭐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우울증이 단순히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은 거는 뭐 다른 걸 하면서 기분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건 기분, 필링. 그러니까 필링은 페이크를 해도 돼요. 뭐 슬프다고 해서 너무 슬픔에 쏠려가지 않고 왜 일을 하잖아요. 일을 하면 이렇게 슬픔에서 좀 자기 자신을 좀 꺼내는 그런 노력들? 그런 노력들, 그런 건 좋은 거예요. 뭐 필링은 그래요. 필링. 느낌. 필링은 덮어라, 뭐 잊어라, 페이크 뭐 이런 게 가능해요. 근데 우울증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표현을 우울증을 우울증이라고 표현을 해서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방대한 영역이잖아요. 우울증은 필링이 아니거든요. 우울증은 솔직히 저는 우울증에 약을 처방하는 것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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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혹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저거는 이 우울증은 필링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정말 마음 한쪽에 곪아가고 있는 거예요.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마음이 곪아 터진 거예요. 마음이 상한 거예요. 상한 거. 우리 마음이 상했다 그러죠. 마음이 상했다라고 하잖아요. 이 우울증은 기분이 나쁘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기분이 나쁜 거는 기분을 좋게 해줘도 돼요. 그건 말 그대로 왜 우리는 기분에 휩쓸린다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기분에 휩쓸린다는 게. 근데 이 우울증은 내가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분명히 내가 마음이 건물이라면 그 건물 한쪽이 무너지고 있는 거고 내가 배라면 침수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잊고 달리라는 것은 우울증을 이런 식으로 극복하자, 극복도 아니지. 이런 식으로 바쁘게 살아라, 운동해라, 책 읽어봐라 등등으로, 물론 제가 해결이 됐다고 해도 믿지도 않지만 나중에 더 크게 빠져요. 크게, 더 크게. 나중에 우울증을 견딜 수 없을, 나중에 우울증이 견딜 수 없을 정도, 이 뭐죠, 견딜 수 없다라는 말은 그 다음 결과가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바로 왜 그러냐면 <laughs> 저렇게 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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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다가 나중에는 다 썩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 우울증은 정말로 무거운 거예요. 우울증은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 그 어떤 재미있는 개그를 봐도 웃을 수가 없어요. 그 어떤 걸 해도 잊혀지지 않고 잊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빠르게 곪아가요. 우울증이 왜 생겼는지, 이 우울증이 어디서 왔는지, 그러니까 이거를 아비님식으로 얘기하면 수정양 안에 있는, 여러분들 속에 있는 자아가 이제 혼자 있는 게 너무 괴로워서 절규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예요. 이제 고아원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엄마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고아원은 친구들이라도 있죠. 얘는 29년 동안 시멘트 벽 안에 갇혀 있었다니까요. 빛도 없는 곳에서. 그래서 그래도 수정양을 29년 동안 기다린 거예요. 5살짜리니까 24년 동안 기다린 거예요. 그 빛도 없는 곳에서. 24년 동안 그 애가. 그래서 절규하는 거예요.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왜? 자기가 죽으면 수정양도 죽으니까. 그 절규하는 소리예요. 이거를 더 덮으라고? 이거를 더 외면하라고? 죽으란 얘기죠.
그래서 이 아이가 죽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죽진 않지만 거의 이 아이가 24년은 버텼지만 35년, 40년, 40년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럼 이 아이가 거의 죽은 상태가 돼요. 그러면 그때 수정양은 생각나는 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내 안에 내가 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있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거를 외면하라, 덮어라, 더 바쁘게 살아서 더 잊어라. 정말, 정말 그렇지만 최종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 조언을 한 건 그들이었지만 그거를 수락한 건 수정양이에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쳐준 건 세상이지만 그거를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수락한 건 수정양이에요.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저는 여러분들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이라는 것은 빨리 빨리 자기 자신과 대화를 나눠야 돼요. 왜 그러는지, 어디 있는지. 그 고아원으로 달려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최대한 빨리. 내 마음속에 설명할 수 없는 슬픔이 차오를 때는 내 자신이 나한테 절규하는 거예요. 그럼 빨리 가야 돼요. 최대한 빨리. 몰랐으면 모르되 알았다면 더 바쁘게 살라고? 아니요. 다 때려치우고 가세요. 다 때려치우고. 내 자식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laughs> 내 자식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았잖아. 모르고 살았어. 몰랐으면 모르되 내 자식이 부산 어딘가에 있는 걸 알았다면 다 때려치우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슨 억만금을 벌어주는지 모르겠는데 다 때려치우고 가야 돼요. 그 억만금 끌어안고 죽을래요? 그렇다고 뭐 돈, <laughs> 그 아이 찾아서도 얼마든 더 벌 수 있어. <laughs> 우울증은 내 안에 절규예요. 들어달라고. 여러분들한테 관심 가져주지 않아도 그렇게나 슬퍼하면서 여러분들 자신은 빛도 없는 곳에서 그렇게 절규하고 있는데 탁구를 친다고? 책을 읽는다고? 그 책 읽어서 뭐하게? 탁구 쳐서 뭐하게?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는 것보다 즐거운 건 없어요. 그래서 소개팅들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물론 뭐 부끄러워서 못할 수도 있겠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좋아하는 사람과 나누어도 그렇게 즐거운데 내 안에 나와 대화를 나누는 것보다 즐거운 거 이 세상에 극히 드물어요. 왜? 내 안에 나는 나밖에 모르거든요. 물론 쓴소리도 하죠. 이건 잘못된 것이다. 잘못된 걸 너도 알잖아. 양심이라는 기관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어쨌든 내 편이에요, 무조건. 어쨌든 우울증은 내 안에 절규예요. 몰랐으면 모르되 내 안에 내가 죽어가고 있는 열매라는 걸 알았다면 열일 다 때려치우고 자기 자신한테 달려가야 돼요. 그럼 어떻게 다가가면 되는데요? 그거는 이제 아빈 동영상에 쭉 올려놨고 자기 자신한테 묻고, 그리고 첫 시작은 그래서 그거를 비유를 든 게 이제 딸, 아들이에요. 24년 만에 24년 동안 찾지 않았던 24년 동안 이제 뭐 숙구는 20년 동안 최소 15년 이상 동안 <laughs> 최소 15년 동안 찾지도 않았던 내 딸과 아들에게 부모가 처음 할 수 있는 말이 뭐겠어요? 상상해 보셔도 돼요. 휴먼 다큐 조금만 보도 알 수 있어요. <laughs> 그 버려진 아이에게 엄마가 왔을 때 받아들이지 않아요. 엄마 가라 그래요. 엄마라고 얼굴도 눈도 마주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엄마가 15년 동안 찾지 않았던 그 아이에게 와서 하는 첫 마디는 무릎 꿇고 사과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사죄의 무릎은 아니지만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무릎을 꿇지만 헤어지는 내내 사과만 해요. 미안했다고, 미안하다고.
모든 잘못된 관계의 시작은 사과부터 하는 거예요. 잘못된이란 말도 쓰지 않을게요. 모든 아픈 관계, 모든 아픈 관계의 시작은 진심 어린 사과. 우울증은 너무나 무거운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가장 가벼운 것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내 자식과 내가 결속되어 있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종일 사과하고 가면 눈은 안 마주치지만 엄마가 가고 나면 밖에서 기다려요. 애가. 그 관계란 건 그런 거예요. 물론 엄마한테 화는 덜 풀렸지만, 그래서 엄마 갈 때도 웃어주지 못했지만, 그 조그만 5살 배기 어린애가 엄마한테 웃어주지 못했지만, 얼마 전 영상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laughs> 엄마한테 웃어주지 못했지만 엄마가 가고 나서 그 문 앞에서 계속 기다려요. 매일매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무겁지만, 너무 무겁지만 여러분과 여러분들 자신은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하나이기 때문에, 결속되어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울증부터 해결될 수 있어요. 너무너무 무겁지만 여러분들이 해주는 진심 어린 사과, 그리고 케이크 같은 한마디, 세상에는 아무리 줘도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내 부모, 내 친구, 아니면 내 어떤 상사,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만족시켜주지 못하잖아요. 아무리 내가 뼈를 깎아서 100만큼 해도 세상은 100이 당연한 줄 알고 150을 요구하고, 내가 밤잠 못 자고 150을 했는데도 그건 당연한 거고 200을 요구하잖아요. 근데 내 안에 여러분들은 안 그래요. 정말 케이크 한 조각이면 그냥 하나가 돼요. 피자 한 판이면 그냥 하나가 돼요. 케이크 같은 말 한마디. 물론 내 안에 나는 육신이 없으니까 실제로 먹는 걸 줄 수는 없겠지만, 내 케이크 같은 말 한마디 하나에 15년, 10년 다 녹아버려요.
우울증은 너무너무너무 무거운 것이지만 여러분과 여러분들 자신은 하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결속된 부모 자식 사이보다 더 가까운 하나이기 때문에 가장 가볍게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가볍게. 그래서 그 얼마 전에 <laughs> 휴먼 다큐 영상을 우연히 잠깐 봤는데 그 애가 헤어질 때 웃진 않았지만 케이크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케이크 사오라고. 그래서 케이크 생각이, 케이크란 말이 내가 제 입에서 나오네요. 끝까지 눈 마주치지 않았지만 다음에 올 때 케이크 사오라고. 엄마 뭐 사올까? 그러니까는 케이크 이러더라고요. 버려진 상처도 나을 수 있다니까요. 케이크 한 조각이면. 여러분들 이것보다 귀한 거 여러분들 생에 없어요. 여러분들 자식보다 귀한 게 어딨어 뭐 이러잖아요. 근데 뭐 실제로 부모가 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마음은 감히 알 수 없겠지만 여러분들 자신의 생명, 여러분들 자신보다 귀한 것은 없어요. 이거는 이기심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길 수 있겠어요? 그건 이기심이 아니에요. 그거는 당연한 생명의 흐름이에요. 제가 섬기는 하나님께서도 저 오지로 보내주십시오. <laughs> 저 북한 가서 죽고 싶습니다. <laughs> 이런 얘기들 있었겠죠. 그랬을 때 그런 사람에게 제가 섬기는 하나님께서도 나는 너도 원한다. 너부터 먹어라. 너부터 충만하게, 너부터 많이, 너부터 흘러 넘치도록 먹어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수정양이 행복하면, 행복하다, 행복이란 말도 너무 그렇고, 수정양이 수정양 자신과 하나가 되고 또 여러분들 자신과 하나가 되면 굳이 이 세상, 이 험난한 세상은 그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laughs> 지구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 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엄청난 방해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아비님의 분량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거죠. 빨리 왔으면 그쵸. 그런 마음으로 하지만 빨리 왔으면 하는 마음은 너무 이해하지만 케이크 사들고 가야죠. 그러니까 빨리 왔으면 하는 마음이 있지만 빨리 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해야 할 한마디를 해야죠. 오늘 분량의 한마디. 그러니까 딸이 제일 좋은 거예요. 딸이 매일매일 학교 갔다 왔을 때 그날 그날 인사해주면 돼요. 빨리 왔으면 좋겠지만 그날 그날 인사해주면 돼요. 아, 잘 갔다 왔니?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니? 내 안에 나니까 5살짜리니까 오늘 뭐 하고 놀았어? 오늘 기분은 어때? 쓸데없는 말들. 사랑은 <laughs> 쓸데없는 말들 속에 있는 거예요. 사랑은 쓸데없는 말 속에 있어요. 사랑과 관심은 쓸데없는 말에 있잖아요. 이 세상에 가장 쓸데없는 말이 사귄 지 한 2, 3개월 된 사람들 폰팅할 때, 폰으로 데이트할 때 <laughs> 하는 소리들이 제일 쓸데없을걸요? 저도 물론 젊음이 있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제일 쓸데없는 말이 <laughs> 옆에서 듣고 있으면 제일 먼저 하품 나오는 말이 사귄 지 한 두세 달 된 애들 남녀가 폰으로 밤새도록 대화하는 거 있죠. 그거 아무 쓸데없어요. 옆 사람이 들으면 아, 졸려. <laughs> 근데 당사자는 너무 즐겁고 재밌는 거예요. 그 쓸데없는 말이. 함께 있잖아요. 그 같이 있잖아요. 그 같이 있다는 그 느낌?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쓸데없는 말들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꾸 비유를 딸에 비유되는 거예요. 내가 딸이 있다면 5살인데 5살이라면 그냥 아무 때나 내 안에 24시간 같이 있으니까. 그래서 괜찮아? 지금 기분은 어때?
그때 왜 그랬을까? <laughs> 미안해. <laughs> 잘못했어. 엄마가 그때 그러면 안 됐었는데 몰랐었어. 모른 것도 몰랐다는 것도 너무 미안하지만 그래도 엄마가 몰랐었어. 이제 몰랐으면 모르되 어떤 아저씨가 그러더라. 몰랐으면 모르되 알았으면 그때부터 잘해야 된다고. 그래서 엄마가 이제는 하루라도 놓치고 싶지 않아. 여자가 여자에게 해줄 수 있는 말 있잖아요. 저는 이 말들을 다 여성에게 배웠거든요. 여성이 하는 말들이 아비님을 참 많이 사람이 되게 했죠. 그 여성분들이 여성이라는 존재가 자기 마음을 따라 하는 말, 저 말들이 아비님을 여러 번 살렸어요. 그러니까 자기 본능, 자기 마음의 그 여자의 본능 있잖아요. 그 여자의 본능으로 하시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 말들, 이 말들 다 배운 거예요. 저도 여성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 그래서 남자는 여성에게서 여자를 배우거든요. 그래서 그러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본능의 노예예요. 우리는 그냥 뭐 짧은 치마 뭐 이런 거에 그냥 우리는 다 짐승이 돼버려요. <laughs> 저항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성에게서 여자를 배우거든요. 우리 남자들은. 그래서 제가 나눈 이 말들이 다 여성에게 배운 거예요. 그래서 괜찮았어? 미안해. 엄마가 그때 그랬으면 안 됐는데. 뭐 이런 말들. 그래서 특히 남성분들은 이제 아비님이 가르쳐 주겠지만 여성분들은 아비님의 어떤 요 얘기만 하면 이제 자기 마음의 본능을 따라서 얘기하면 돼요. 그러면 뭐 엄마 딸인데 못할 게 뭐 있어요. 둘이서. 여성이 자기의 여성의 본능을 따라서 하는 말들은 정말 정말 아름다워요. 정말 저도 그런 감정이 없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저를 여러 번 살렸어요. 그 말들이. 아, 정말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따라서 하시면 돼요.